안녕하세요. 퀵데이터 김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기업을 운영하면서 군집 분석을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군집 분석은 다수의 대상, 이제 뭐 예를 들면 소비자, 제품, 뭐 브랜드, 이런 것들이 가진 특성을 바탕으로 유사한 대상들끼리 이제 묶어주는 이 다변량 통계 기법입니다. 그래서 유사한 속성을 지닌 대상을 집단으로 그룹화해서 그 집단의 성격을 파악해 보는 거죠. 군집 분석에 의해서 두 개 이상의 이제 그룹이 형성되는데, 이러한 그룹들을 이제 우리가 군집이라고 합니다. 군집 내 구성원 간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소비자들의 특성을 이제 분류를 해냈습니다. 그래서 이 군집이 그 분류가 뭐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됐다면 이 군집 안에 있는 구성원들의 특성은 동질적, 그러니까 유사한 집단이고, 그 다음에 이 군집 1번 군집, 2번 군집, 뭐 3번 군집 이렇게 있잖아요. 이 군집 간 구성원에는 서로 이질적인, 좀 상위성이 있는 이런 것들이 최대화돼서 우리가 판단한 경영이나 마케팅 전략 수립에 최대화되도록 분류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 데이터, 우리가 이제 뭐 우리 고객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고객 데이터를 이용해서 군집 분석이라는 것을 하면 유사한 구매 패턴 혹은 성별, 나이, 소득 뭐 이런 것과 같은 인구 통계적 특성을 갖는 동질적인 고객 집단을 식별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유사성을 이용해서 식별된 고객 집단별로 가장 성공 가능성이 높은 그 타겟을 잡아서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효과성을 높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속성이 비슷한 잠재 고객끼리 그룹화해서 시장을 세분화해서 다양한 방식의 마케팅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군집 분석이. 그래서 뭐 이런 예가, 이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좀 이렇게 예를 들면 소비자 태도, 뭐 소비자 의견, 이런 다양한 설문 자료를 이용해서 소비자를 군집으로 구분해서 시장 세분화를 할 수도 있고요. 뭐 설문이 아니어도 됩니다. 우리 뭐 쇼핑몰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고객 데이터들이 이제 많이 산재 있을 거 아닙니까? 기업에. 그 데이터를 가공해서 무언가를 우리가 가설도 검증하고 어떤 미래 예측 방향들을 우리가 구현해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략을 수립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기업에 있는 산재에 있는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도 군집 분석이 가능합니다. 경쟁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의 의견 조사에 따라 브랜드 간 직접적인 경쟁 관계도 한번 조사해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기업 내부, 외부 다양한 요인들에 대한 다변량 통계 분석으로 의사결정을 최적화하는 겁니다. 자, 계층적 군집 분석, 아, 죄송합니다. <laughs> 군집 분석에는 이제 크게 보면 비계층적 군집법과 계층적 군집 분석이라고가 있는데요. 비계층적 군집이 가장 많이 이용되고 적절한 수의 군집수를 미리 이제 정해서 우리가 그에 따라 군집하는 것을 이제 비계층적 군집이라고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비계층적 군집 방법을 가지고 한번 군집 분석에 대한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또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좀 이론적인 거니까 이론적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지금 밑에나 다른 뭡니까, 이 소개글이라고 하나요? 거기에 보면 링크가 있어요. 거기서 보면 논문식의 이 쓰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니까요. 좀 더 자세한 거는 거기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자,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쇼핑몰에서 구매하는 고객 성향을 파악해서 시장 세분화 전략을 수립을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사 쇼핑몰 이벤트에 관심을 보인 잠재 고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최종 100명 고객의 응답 자료를 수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수집된 거에 크게 보면 성별, 결혼 유무, 나이, 10대에서 이게 잘못, 10대에서 60대까지. 그리고 쇼핑몰 월 방문은 월 2회 미만 1번, 월 2회 미만 뭐 이렇게 쭉쭉쭉 해서 월 12회 이상까지. 그리고 1회 사용 금액은 5만원 미만 1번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해서 30만원 이상까지. 그리고 쇼핑몰 이용 요일은 1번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2번은 금요일까지, 3번은 토요일까지, 4번은 일요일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순번을 매겼고요. 그리고 쇼핑몰 이용 시간대는 오후 1번 오후 12시 이전부터 시작해서 오후 9시 이후까지 이렇게 순번을 매겨서 이제 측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분석 결과를 보니까 100개의 케이스 중 3개의 군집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3개로. 그래서 이 군집 초기 중심 초기 값이라는 것은 각 케이스와 각 군집의 중심점과의 거리를 계산해서 그 거리가 가장 가까운 군집의 그 케이스를 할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게 이렇게 군집이 이루어졌고 각 군집의 케이스는 3개의 군집이 됐는데 1번 군집은 32명, 2번은 27명, 3번은 41명의 군집으로 이루어졌다.
그리고 이제 반복 계산 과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 케이스들이 군집에 모두 할당되고 나면 군집에 포함된 케이스를 이용해서 다시 군집 중심이 계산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은 군집 중심에 있어서 변화가 거의 없거나 미리 설정된 최대 반복 계산 횟수, 보통 이제 10번을 하는데요. 이 10회 기본값에 도달할 때까지 반복 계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ANOVA라는 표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군집 간의 변수의 평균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확률이 이제 0.05 미만으로 나올 때 분산 분석 결과가 유의하다라고 이제 하는 건데, 이렇게 유의하면 군집이 잘 분류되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군집화 기준으로 사용된 변수들은 모두 군집화의 기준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보니까 최종 군집 중심에 군집이 1번, 2번, 3번 이렇게 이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군집 1을 먼저 봤습니다. 군집 1을 보니까 20대의 미혼 남성으로 토요일 오후 6시에서 9시 사이 쇼핑하고 1회당 5만원에서 10만원 미만의 쇼핑을 하고 월 2회 미만 쇼핑을 하더라. 그 다음 군집 2는 40대의 기혼 여성으로 평일 오후 12시에서 3시 사이 쇼핑을 하고 1회당 5만원에서 10만원 미만의 쇼핑을 하고 월 5회에서 8회 쇼핑을 하더라. 군집 3은 40대의 기혼 여성으로 토요일 오후 7시에서 10시 사이 쇼핑을 하고 1회당 10만원에서 20만원 미만의 쇼핑을 하며 월 2회에서 5회 미만 쇼핑을 하더라. 자, 이런 이제 군집에 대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지금 프로파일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그 마케팅과 그 어떤 경영 전략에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결과를 도출해야 됩니다. 군집 1에 속하는 고객은 대학생 혹은 사회초년생이며 평일에는 쇼핑을 거의 하지 않고 토요일 오후에 몰아서 저렴한 구매를 하는 집단으로 분류되어 MZ세대와 혼자 사는 1인 가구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 군집 2에 속하는 고객은 40대의 기혼 여성으로 월요일부터 목요일 오후 12시에서 3시 사이 쇼핑을 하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가정주부일 것으로 판단되고 한 주당 두 번 정도의 쇼핑에서 10만원 미만의 지출이 있다. 따라서 가정주부를 공략할 수 있는 마케팅 전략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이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군집 3회에 속하는 고객은 40대의 기혼 여성인데 토요일 오후 7시에서 10시 사이 쇼핑을 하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사회적으로 직업을 가진 여성으로 판단되고 한 주당 한 번 정도의 쇼핑에서 20만 원 미만의 지출이 있다. 따라서 경제활동을 하는 바쁜 여성을 대상으로 한 신속하고 맞춤형 제품을 판촉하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 해서 좀 더 세부 이런 프로파일을 통해서 세부적인 마케팅 경쟁 전략을 이제 수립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예를 들어봤습니다. 우리가 그 A 프랜차이즈가 있어요. 음식 프랜차이즈입니다. 그 프랜차이즈 방문 고객을 어떤 그 특정 매장에 방문 고객을 대상으로 군집 분석을 한 후에 교차 분석과 분산 분석을 시행했습니다. 분석 결과를 토대로 집단의 특성을 파악해서 차별적 전략 수립을 위한 거죠. 그래서 최종 201명의 고객 응답 자료를 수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이제 또 봤습니다. 군집 분석을. 우리가 조사한 거는 인테리어, 매장 인테리어, 메뉴 다양성, 적절한 가격, 그리고 매장 서비스, 매장 접근성, 그리고 매장의 위생 상태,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조사를 하고. 그랬더니 군집이 이제 3개가 됐어요. 군집 1번은 87명, 2번은 104명, 3번은 10명. 그래서 201명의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니까 군집 1은 A 프랜차이즈 매장에 대해서 모든 요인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집단인 것 같다. 왜? 지금 1번 그 군집에 보면 지금 이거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쇼핑몰 했던 거와 다르게 좀 양이 좀 있어서 다 치우고 마지막 군집 중심 마지막 최종적인 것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1번 군집을 보니까 4444444 이렇게 돼 있잖아요. 5점 척도로 이제 측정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다 4444야. 그러면 1번은 매우 불만족, 2번은 만족, 3번은 보통, 4번은 만족, 5번은 매우 만족이거든요. 그럼 4번은 만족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A 프랜차이즈 이 매장에 대해서 모든 요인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집단입니다. 그 다음 2번 집단을 쭉 보니까 메뉴 다양성에 대한 만족도는 높지만 메뉴 다양성은 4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만족도는 높은데 그 외 요인들은 보통 수준, 그러니까 3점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수준인 집단이 104명입니다.
그리고 군집 3을 이렇게 보니까 모든 요인에 대해 불만족 집단이에요. 다 그리고 뭐 매장 접근성 정도만 3점이잖아요. 그래서 불만족이 높은 집단이 이제 10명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군집 분석이 됐고, 야, 그러면 군집 분석은 이건 이렇게 알겠는데, 그럼 이거 가지고 고객 소득에도 어떤 그 영향이 좀 있지 않겠어? 이 어떤 그 관계가 있지 않겠어? 그래서 이걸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게 어때? 물론 소득 말고 그 명목 척도, 그러니까 이름, 그러니까 어떤 셀 수 없는 것들 있잖아요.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성별이라든가 학력이라든가 뭐 거주 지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야, 지금 이 집단 군집 분석했으니까 세 개의 집단으로 분류됐으니까 이걸 가지고 그런 걸로 한번 그 비교해봐 했어요. 그래서 많으니까 그냥 고객 소득만 가지고 먼저 해봤습니다. 그래서 고객 소득을 200만 원 미만, 그리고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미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6개의 그 범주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군집 1, 매장 만족이 높은 집단인데 월 소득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미만 집단이 37.9%가 나왔고요. 군집 2는 매장 만족이 보통 집단으로 월 소득이 500만 원에서 600만 원 미만 집단이 44.1%가 나왔다. 군집 3은 매장 만족이 낮은 집단으로 500만 원에서 600만 원 미만이 60.6%가 나왔다. 그런데 야, 군집 3인데 이 고수익 집단이 60.6%야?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잘 판단해야 돼요. 군집 3은 표본의 수가 아까 10명이었잖아요. 그래서 현저히 좀 낮습니다. 그래서 전략 수립에서 이건 제외하는 것을 고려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럼 이거가 유의하냐, 통계적으로 믿을만 하냐 그랬더니 그 피어슨 카이 제곱이란 걸 보니까 유의 확률이 0.000입니다. 그래서 이건 유의하다, 이 통계적으로 유의하다라는 겁니다. 이 차이가. 자, 그리고 기타적으로도 이제 뭐 그런 것도 해봤어요. 지출 비용, 그러니까 매장에 와서 얼마나 쓰냐, 그리고 방문 횟수 몇 번 왔느냐, 월 방문 몇 번 했냐, 그리고 앞으로 재방문 의사가 있느냐, 우리 매장에 또 올 거냐, 그리고 이제 나이, 그 나이는 이제 연속형인데요. 이걸 가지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분산 분석을 한 거예요. 분산 분석. 그래서 지금 그 유의 확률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하다고 나왔는데, 이용 횟수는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게 나왔습니다. 0.05 그 이상이기 때문에 0.0, 0.33이 이거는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용 횟수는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분산 분석 결과에서는 그 지출 비용, 재방문 의사, 나이만 통계적으로 유의했고, 이용 횟수는 유의한 차이는 없는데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지만 이용 횟수가 꼭 중요한 사항이라고 판단이 되면 참고사항으로 활용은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이렇게 그 데이터를 가지고 보니까 군집 1에서 보니까 87명의 고객인데 나이는 평균 34세, 방문 횟수는 7회, 소비 56,000원, 평균 56,000원, 재방문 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군집 2를 보니까 104명의 고객인데 나이 평균 38세, 방문 횟수 6회, 소비 86,000원, 재방문 의도 있습니다. 군집 3은 10명의 고객, 나이 평균 36세, 방문 횟수 3.9회, 소비 72,000원, 재방문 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니까 지금 평균 나이만 가지고 보면 어떤 그 오피스 상권인 것 같아요. 그죠? 상권이 그 보통 직장인들에 있는 그런 평균 연령대입니다. 젊은 직장인들이 많이 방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프로파일을 통해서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최종 이제 프로파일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군집 1에 속하는 고객은 A 프랜차이즈 매장에 대해 만족도가 높은 집단으로 월 소득이 300만 원 미만이 대부분이다. 나이는 평균 34세, 방문 횟수 7회, 매 방문마다 평균 56,000원을 소비하고 있으며 재방문 의사가 있다. 이렇게 보니까 대리급 직장인 혹은 뭐 스타트업 대표 등의 직업을 가진 것으로 판단되고 이들을 대상으로 세분화된 판촉 활동이 좀 필요하다. 군집 2에 속하는 고객은 A 프랜차이즈 매장에 대해 만족도가 보통인 집단으로 월 소득이 500만 원 이상의 고소득자가 대부분이고 나이는 평균 38세, 방문 횟수 6회, 매 방문마다 86,000원을 소비하고 있으며 재방문 의사가 있더라. 그래서 판단컨대 예상컨대 과장급 이상 및 대표이사 혹은 전문 직종을 가진 고객으로 분류될 수 있기 때문에 가격보다는 부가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략적인 수립이 필요하다. 그리고 군집 3에 속하는 A 프랜차이즈 매장에 대해 만족도가 낮은 집단인데 월 소득이 500만 원 미만이고 나이는 평균 36세, 방문 횟수 3.9회, 그 다음에 72,000원의 그 평균 소비를 하고 있지만 재방문 의사는 보통이다. 그런데 분석 대상 표본수가 10명이기 때문에 전략 수립에 이들을 고려할지는 판단할 필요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군집 분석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 군집의 특성이 잘 반영되고 적절한 군집수가 분류되었다고 해도 뭐 군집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됐다고 해도 각 군집이 실제 우리 어떤 실무적인 거나 실제 현상을 반영하지 못하면 군집으로서의 의미가 없습니다. 즉 실무에서 현장에서 납득이 되어야 하고요. 이해하기 쉬운 결과가 도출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적절한 군집 요인을 잘 선택해서 우리가 적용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지금 예를 든 것처럼 뭐 소비 금액, 방문 횟수, 재방문 의도, 나이 뭐 여러 가지를 이제 했잖아요. 그래서 이 요인들 꼭 우리가 알고자 하는 요인들을 잘 선별해서 제대로 된 그런 그 요인들, 다양한 요인들을 선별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요인들을 면밀하게 정의해서 군집 분석을 한다면 소비자, 제품, 뭐 브랜드 등등 직원들도 가능하죠. 직원의 어떤 업무 재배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서 더욱 세분화되고 특성화된 마케팅 전략과 경영 전략을 수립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업에서 또 이런 군집 분석을 잘 이용하시면 굉장히 효율적인 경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까지 마치고 또 다른 시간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그 데이터 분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